괜찮아요? 안 아프시죠?
네. 원장님 참 많이.
<laughs>
근데 느낌이 있네요. 딸려 올라가는 느낌이.
아, 그래요?
네.
어, 벌써?
신기한데?
<laughs>
<laughs>
어떠세요? 만족하세요?
역시 돈이 최고입니다.
성희 씨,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어떤 시술 받으세요?
네. 아, 오늘 그 실루엣이라는 실 리프팅을 하면서 기타 등등 좀 여러 가지 받으면서 약간 뭐 flex? Flex 하러 왔습니다.
그 원래 시술에 관심이 많으셨어요?
아니요, 원래 없었는데 제가 이제 영업을 하는데 이제 고객들이 요새 너 30대 중반이 되니까 너무 처졌다, 피부가 푸석하고 너무 처지기 시작한다. 그래서 한두 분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생각이 없었는데 계속 그런 말씀을 하시니까 상담을 기본으로 하는 업이다 보니 약간 관심을 가지게 되고, 그래서 이제 이 넬 피부과를 추천을 받아서 이렇게 상담을 받게 되었습니다.
괜찮아요? 안 아프시죠?
네, 원장님 참 많이.
<laughs>
근데 느낌이 있네요. 딸려 올라가는 느낌이.
아, 그래요?
네.
어, 벌써?
신기한데?
<laughs>
<laughs>
안 아프셨어요?
아, 생각보다는 안 아팠어요.
아, 진짜요?
마취 주사 나올 때 조금 따끔따끔 하던데 겁을 먹을 필요는 없었던 것 같아요.
음,
또 원장님께서 또 나긋나긋하게 말씀을 해주시다 보니까 심적으로 또 안정이 좀 많이 돼서 생각보다 많이 안 아팠어요.
어, 어.
거진 안 아팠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아니, 이거 많이 올라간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어떠세요?
네.
만족하세요?
보이잖아요. <laughs> 저도 되게 만족해요. 화장실에 이제 손 씻으러 갔는데 얼굴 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너무 많이 올라가 있어가지고.
예, 예.
사실 원장님께서 8주를 추천하셨거든요. 저는 좀 많이 해달라 했는데 원장님께서 8줄만 해도 된다 해서 알겠습니다 하고 원장님께 맡기고 이제 이렇게 시술을 받았는데 너무 잘 나와서 너무 만족합니다. 역시 돈이 최고입니다.
사실 이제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용실이나 피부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조금 꺼려해요. 좀 부끄럽고 해서 잘 안 오게 되는데, 이 여기 넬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조명이나 분위기 같은 것도 너무 편안하고, 특히나 이제 직원분들이나 원장님께서 너무 이제 조금 편안하게 해주시기 때문에 매우 저는 심적으로 안정을 받으면서 시술을 받았던 것 같아요. 이제 이 시술 끝나고 저는 다시 이제 고객님과 상담을 하러 가야 되는데 흉터나 부작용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저는 바로 일상생활에 복귀해도 될 것 같습니다.